아니, 분단국가인 서울의 심장부에 거대한 벽을 세운다고요? 이 황당한 질문이 지금 K건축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건축가 토마스 헤더윅이 총감독을 맡은 서울도시건축 비엔날레. 그 중심에선 높이 16m, 길이 90m의 초대형 설치물 휴머나이즈 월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땅, 송현동 녹지광장은 일제강점기와 미군정을 거치며 무려 110년 동안 시민의 접근이 차단됐다가 불과 2022년에야 개방된 금단의 땅이었습니다. 시민에게 돌아온 지 2년 만에 헤더윅은 분단국가라는 특수성과 배제의 역사를 무시한 채 봉쇄와 단절을 상징하는 거대한 벽을 다시 설치한 것입니다. 서울태생 작가는 이 행위에 대해 분단국가에 무신경하게 거대한 벽을 세우는 것은 심각한 판단력 부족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결국 헤더윅은 대중과의 소통을 강조했지만 한국 사회와 장소가 가진 특수한 맥락과 역사적 감수성을 간과함으로써 작품의 의도와는 정반대의 비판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로컬 창작자들의 목소리는 글로벌 거장의 무감각한 벽에 가로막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직시해야 할 K컬처의 현주소일지 모르겠습니다.